아, 그렇게 하니까 너무 작아 보인다, 가격이.
역시.
음.
나도 작아 보인다.
누가 작아 보인다고요?
아, 가격이 좀 작아 보여.
원래 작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원래 작아요. 원래 작아요. 자, 준비를 하셨으면은 이쪽으로 오시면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네, 제 뒤로 오세요. 그러면 돼요.
질감 처리를 가야 되는데 롱머리가 가벼워.
네, 제 뒤로 오시면 돼요.
가발이라 그래. 이 사람 머리는 좀 이렇게 사람 머리는 좀 신을 많이 쳤네. 네, 좀 많이 붙여서 하네. 사람 머리는 그래도 이렇게 뭉친 무게감이라는 게 좀 많아. 질감 처리 할 게 좀 많고 연습하기도 좀 그런데 쉬운데 좋은데, 가발은 보시다시피 끝에가 가벼워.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떻게 잘라야 됩니다. 네. 그래서 먼저 기장을 자를게요. 얼만큼 자르냐면은 보면은 요만큼 잘라가지고 택도 없어. 왜? 그것이 그것이야. 그래서 조금 많이 자를 겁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를 더 잘라야 되겠다. 요 정도를 잘라서 요렇게 좀 더 어떻게 되게끔?
뭐가
뭉툭하게끔 싹 요렇게 기장을 잘라 놓고 나서 요 기장을 자르고, 우리가 다음에 또 미디움 머리 할 때 또 들어갈 거니까.
응, 더 잘라.
자, 기장을 싹 잘라 놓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질감 처리하면은 티가 많이 안 나. 어디는 티가 나냐? nape랑 요 모량 얘는 티가 많이 나는데 어디가 티가 안 나냐? 앞에 이 부분이 티가 안 나. 네. 그리고 또 앞머리가 없는 건 질감 처리하기 쉬워. 이제 앞머리가 있는 머리를 질감 처리해야 되니까 앞머리를 맹글어야 되겠죠. 앞머리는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맹글어도 상관이 없어. 근데 요즘은 어떤 머리를 많이 해?
여신으로.
여신 앞머리. 짧으면서 살짝 어떻게 되게끔 길어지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살짝 길어지게 할 수도 있는데 약간 시스루 느낌으로 저는 갈게요. 선생님들은 하고 싶은 대로 상관없어요. 이게 커트 교육이라면 제가 앞머리를 어디서 어떻게 얼마큼 자르라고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그러기에는 시간이 부족해서 저는 시스루뱅을 자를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타는데 브로킹을 이렇게 아치형으로 탔어요. 그러면 시스루뱅을 좀 더 가볍게 맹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치형으로 타시고, 자, 앞머리에 양감, 무겁고 가볍고는 뭐를 가지고 조절하냐? 높이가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섹션. 라운드 섹션으로 가냐, 일자 삼각으로 가냐, 아치형 삼각으로 가냐. 근데 봐요. 똑같은 높이에서 똑같은 넓이로 가는데 라운드로 가면 이만큼이 합쳐져.
일자로 가면 요만큼이 합쳐져. 아치형으로 가면 이만큼이 없어져. 그러다 보니까 어때? 좀 더 가볍죠. 그래서 조금 더 시스루 뱅을 만들기가 조금 더 쉽다. 그래서 이렇게 딱 타서 가운데를 땅굴 파듯이 싹 없애가지고 이렇게 딱. 저는 시스루 뱅으로 갈게요. 선생님들은 뭐 일자 머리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러고 나서 가이드를, 자, 가이드를 잡는데 또 앞머리 자르는데 여기서 이렇게 앞머리 잡으신 분들이 있어. 절대 안 돼. 가이드는 절대 이렇게 잡으면 안 돼. 그러면 왜 그러냐? 얘를 싹 잘라 놓잖아. 그러면은 밑에 머리는 밑으로 떨어지죠. 위에 머리는 어디로 가겠어? 밑으로 안 떨어지, 옆으로 가. 그러니까 이게 뭐처럼 보여? 옆층처럼 보여. 그래서 가이드는 어디서 잡아야 되냐? 밑에서. 밑에서 여기서 가이드를 잡습니다. 얼마만큼? 선생님들이 자르고 싶은 만큼. 그러고 나서 저는 시스루 뱅을 하는데 묶었을 때 살짝 애교머리 살짝 나오게 하고 싶어. 그래서 얘를 싹 방금 잘랐던 가이드를 기준으로 싹 빗어가지고 방금 설정했던 가이드보다 얘를 슬금슬금 길어지게 할 거야. 왜냐면 질감체로 옆에 넘어가는 머리를 맹글라고. 그래서 요렇게 살짝 넘어가게끔 길어지게 맹글고, 이렇게 안 해도 돼요. 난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따가 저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따 질감 처리할 때 또 요거를 싹 다 없어서 머리 round bang으로 다시 바꿔줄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시스루 뱅을 또 반대쪽도 맞추는데 자꾸 선생님들이 자꾸 기대 심리를 가져요. 어떤 기대 심리를 갖냐? 여기랑 여기랑 똑같을 거란 기대 심리를 가져. 안 그래. 당연히 짝짝이 나지요. 그럼 긴 부분만 어떻게 하면 돼? 잘라주면 돼요. 근데 자꾸 아, 저 길어졌는데 당연히 길어지지요. 사람인데 이걸 어떻게 100% 똑같이 자르겠어? 왜냐면 앞머리는 각도 베이스가 없는데. 그래서 얘도 또 조금씩 이렇게 살짝 길어지게 잘라. 다 못 잡으니까 나가 또 잡을 수 있는 만큼만 가져와서 또 위에 잘랐던 가이드 보고 또 살짝씩 길어지게 잡아놓고 나서 보면 이쪽이 살짝 길 거야. 그렇죠? 그러고 나서 길어지는 거 보고 얼만큼 길어졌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또 따라오는 부분만 일부러 길게 잘라놓고 보는 겁니다. 왜? 실수하니까. 그래서 싹 보시고 나서 밸런스 보고, 자, 얼추 이제 맞아 떨어졌어. 똑같이 맞추지 마. 왜? 어차피 질감 처리하면 또 다 없어. 다시 내가 맞춰줄 수가 있어. 아, 근데 똑같이 맞춰야 되는 머리들은 있어. 어떤 머리들? 일자나 이런 라운드 짧은 뱅들은. 근데 시스루 뱅이나 이런 애들은 살짝 길어진 애들은 이렇게 살짝 길어지게 갈 거. 그래서 살짝 묶었을 때 살짝 뭐가 나오게끔, 살짝 이렇게 애교머리가 나오게끔 저는 자른 게요. 왜? 이렇게 이따 질감 처리를 설명을 하려고. 그래서 선생님들은 기장을 자릅니다. 얼마만큼? 대충 한 요만큼. 이 얄쌍한 애들을 살짝 어떻게? 뭉툭하게. 그러고 나서 이젠 앞머리를 자릅니다. 어떻게? 선생님들이 자르고 싶은 대로 잘랐는데 이렇게 해서 이젠 질감 처리가 싹 가면 좋긴 한데 뭐가 문제냐? 여기가 질감이 표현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뭐를 맹글어야 돼? 이딴 거를 맹글어줘야 돼. 이런 걸 뭐라고 불러?
층.
인데 달라. 층이랑은 다른데 아웃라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층하고는 달라요. 층은 내가 여기서 싹 들어서 머리를 이렇게 잘라. 여기는 잘랐어요. 싹 들어서 머리를 잘랐어. 제가 지금 뭐를 맹글어준 게요? 층을 맹글어줘서 맹글은 단차. 이게 층이야. 그러면 봐. 이게 이뻐 안 이뻐? 아, 지 맘대로 떨어져. 이건 층이야. 아웃라인이라는 건 뭐냐? 내가 앞에서 얘를 끄집어 와가지고 끄집어 와서 내가 얘를 인위적으로 요렇게 잘라서 맹글어준 이것들이 지금 뭐가 되는 게요? 이게 이젠 아웃라인입니다.
아웃라인.
그래서 만들고 싶을 대로 만들어도 되는데, 그래서 딱 가이드를 싹 가져와서 요만 모가지보다 한 2, 3cm 길게 갑니다. 그러고 나서 싹 요렇게 따라온 데까지 자르는데 어떻게 자르냐? 딱 가져와서 그냥 에라고 코어 딱 지금 뭘로 잘랐어? 코어 일자. 어디까지? 따라오는 데까지는 싹 다 뭐가 되게끔? 코어 일자가 되게끔 요렇게 싹 뭐를 맹근겨? 아웃라인을 맹글었어요. 누구처럼?
아까 사진처럼.
이 아가씨처럼. 뭐를 맹근겨? 아웃라인. 왜? 질감 처리 하려고 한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질감의 표현이 안 돼. 이렇게 아웃라인이 없으면. 이제 얘는 뭐만 가지고 있는 게? 층이야. 그러니까 이게 네 멋대로 가져. 아웃라인이라는 거는 내가 앞에서 인위적으로 깎아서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이제 아웃라인. 그래서 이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방금 잘랐던 가이드를 가지고 싹 가이드 가지고 와서 위에 가이드 보거든요. 싹 가이드 가지고 와서 위에 잘랐던 가이드 보고 또 콧구멍과 뭐가 되게끔? 일자가 되게끔 자릅니다. 어디까지?
잡히는 데까지.
따라오는 데까지. 근데 봐, 얘 와, 나 힘들게 뒤에까지 빗질할 필요가 없어.
안 가요.
딱 이 백 포인트까지만 가면 딱 거기 이상에서는 더 이상 안 따라와. 근데 여기서 원래 텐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설명할 거 많은 게 일단은 대충 할게요. 그래서 싹 여기서도 또 뭐를 맹근겨? 요렇게 된 아웃라인을 맹근 거야. 좌우의 밸런스가 어떻게 되게끔? 요렇게 비슷하게끔. 여기까지 됐나요? 여기 선생님처럼 이렇게 아웃라인을 맹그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잘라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질감 처리 갈게요.